갯벌에서 조개 캐다가 보물을 발견했다. 이거 뭔가 값이 좀 나가 보이는데? 며칠 전 공개된 유물 하나. 바로 왕실 건물 지붕을 장식하는 용머리 모양 기와 취두입니다. 우리나라 궁궐 건물의 지붕을 보면 잡상들을 주르륵 지나 맨 위에 이렇게 취두가 장식돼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건 충남 태안의 갯벌에서 출토된 유물입니다. 심지어 이걸 마을 주민이 조개 캐다가 발견했다는데요. 호미에 걸리는 느낌이 이상해서 신고했더니 50kg짜리 기와 하단이 나온 거예요. 그 뒤 최근까지 발굴 작업이 진행됐고
이거 저거 아니야?
아, 맞아요.
취두상면 위에 예, 네. 우와, 이거 이게 완성되네.
맞네요, 맞네요. 네.
기와 상단과 잡상 같은 다른 유물까지 출토돼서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장식 기와가 발굴됐다고 합니다.
서울 용산 와서에서 만들어서 지방의 왕실과 관련된 건축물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동하다가 아마 배가 난파되어서 태안 갯벌에 빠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선 전기 건축물 자체가 임진왜란, 병자호란 거치면서 남아있는 것이 거의 없죠. 이번에 전체적인 형태 그리고 부속 장식품까지 해서 전체적인 형태를 고고학적으로 이제 최초로 확인하게 되었다.
조선 초기 건물들은 여러 번의 소실과 복원을 거쳤기 때문에 건축 당시의 모습을 정확히 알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번 발굴을 통해 조선 초기 건축 양식을 고증할 수 있어서 이 유물의 가치가 매우 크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이거 최초로 발견한 사람은 혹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문화재 발견 신고라는 제도가 있어서 문화재로서 가치가 있고 국가가 보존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면은 이제 국가 소유가 되는 것이고 그 문화재 가치에 대한 보상을 해주게 돼 있죠.
매장된 문화재를 발견해서 신고하면 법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때 보상과 포상 두 가지가 있대요. 보상은 습득한 물건의 가치에 대해, 포상은 그 물건에서 시작해 다른 유물들까지 발굴됐을 경우에 그 공로를 인정해 돈으로 주는 걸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얼마 전 크랩에서 다뤘던 태안 보물선 영상 기억하시나요? 한 어부가 주꾸미를 잡다가 주꾸미가 청자 한 점을 꽉 쥔 채로 잡혔는데 그 바닷속을 조사해봤더니 보물선이 통째로 발굴됐더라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어부가 신고한 청자 한 점에 대해서는 해당 청자의 가치에 비례하는 보상금을 주고 여기에서 시작해 바닷속 보물선을 발견한 데 대해서는 그 공로를 인정해 포상금을 지급한다고 해요. 보상금은 금액이 정해져 있지 않고 포상금은 5등급으로 나뉘어 지급되는데 최대 1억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모든 건 유물의 주인이 없다는 걸 전제로 하고요. 주인이 없다는 게 판명되면 유물을 발견한 신고자와 유물이 발견된 땅의 주인에게 반반씩 보상금을 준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용머리 기와는 최대 1억까지 받을 거라는 항간의 추측과는 달리 1억까지는 안 될 거라면서도 아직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만약 내가 조개 캐다가 보물을 찾았다. 이땐 뭐부터 하면 될까요?
그 지역을 관할하는 경찰서 혹은 지자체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보상금이 책정되면 그 내용을 그 지자체에 다 통보를 해주거든요. 보상금 신청하세요 하면은 그분들이 신청하셨을 때 보상금이 나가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매장문화재를 발견했을 땐 경찰서나 지자체에 신고하고 내가 발견한 유물이 가치를 평가받는 동안 기다리면 된다는 거.
좋았어. 이번 여름 휴가는 조개 캐러 태안 앞바다로 가볼까?
아무리 파도 안 나와요.